아, 어제 그 촛불 집회 먼저 도착했는데 태극기를 딱 꺼내고 이제 집회 참여, 참여 준비를 했거든? 했는데 어떤 육십구 년생, 육십구 년생이 아, 딱 오더니 말을 걸더라고. 근데 나한테만 말을 거는 거야, 육십구 년생이. 그래서 대화를 나누는데 첫 대화가 뭐냐면 민주당을 까더라고. 막 뭐 민주당이 문제네 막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나한테. 아, 씨발. 그래서 이제 귀, 귀에 딱 거슬리더라고 나는 그게. 아니 지금 국민의힘을 까야지 민주당에 대해서 아, 불평은 할 수 있지만 민주당이 문제다, 민주당 때문이다 말하는 새끼는 제정신일까? 근데 한 가지 좀 깜짝 놀란 거는 육십구 년생인데 와 씨발 나보다 엄청 늙었어. 육십구, 육십구 년생인데 나는 칠십, 칠십, 팔십 세 된 할아버지인 줄 알았어요. 이 얘기 왜 하는지 아십니까? 이게 마음을 엿같이 먹잖아요? 그럼 빨리 늙어요. 이 사람의 이 인상과 관상은 과학이야, 과학. 어? 엿같은 생각과 엿같은 행위를 하고 말을 하고, 어, 거짓말을 해대면 빨리 늙습니다, 여러분. 나 봐, 얼마나 동안이야. 어, 제 몸이 아시겠지만 제, 제가 몸이 진짜 내가 봐도 멋있거든요. 지금 복부는 막, 어, 장난 아니야. <laughs> 나는 거짓말 안 하거든요. 나는 진정한 애국자 아닙니까? 심지어 내가 이제 조만간에 보수의 등불이라고 내가 이제 방송할 거고, 그리고 이제 어, 이 집회에서 연설하는 걸 원래 좋아하는데 이제 이공삼공 애들이 많이 참여하라고 저는, 어, 신청을 안 하고 있는데요. 아, 이제 좀 신청해서 연설을 할 생각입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보시면 대한민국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어요. 그럼 어떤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느냐? 세계 기네스북을 갱신하고 있어. 이 년 반이 넘도록 대통령 짓을 했지만 국제 외톨이, 어떠한 나라의 지도자와도 친분이 없어요. 심지어는 트럼프는, 어, 국제적으로 고립된 김정은마저도 내 친구다라고 말하는 상황인데 윤석열은 친구가 없어. 아, 진짜 이것도 기네스북이고요. 아니 우리가 무슨 막 쇄국정책 썼어? 맨날 틈만 나면 해외 순방이네 뭐네 나가지만 어느 나라 지도자하고도 친분이 없어. 그러니까 외교가 개판인 거죠. 어? 정상들 간에 친분 있고 친하게 지내야 뭘 조정을 하고 협의를 하고 외교를 할 거 아니야. 그러지. 야, 진짜 미국하고 사십오 초짜리 정상회담 비굴하게 하는 거는 그것도 기네스북이지. 십 초짜리 정상회담 있지 않나요? 십 초 딱 악수하는 둥 마는 둥 하다가 그것도 막 누가 정상회담 했다고 어, 어? 언론 같지도 않은 언론, 언론인 척하는 장사 사기 협작꾼, 어? 그 언론사가 사기 협잡이나 일삼는 그 언론사가 장사 싸구려 장사티 언론사가 그걸 또 막 엄청나게 무슨 북한 공산당 독재적 국가처럼 별것도 아닌데 뉴스 특보를 하고 막 헤드라인하고 단독이라고 하고 김, 김건희가 살 빠진 게 씨발 우리가 알아야 될 그 뉴스거리인가? <laughs> 그러니까 이건 기네스북이죠. 정상회담 사십오 초. 예, 기네스북이지. 예. 그러질 않나. 또 얘기해볼까요, 제가? 야, 우리나라 참 대단해. 비상계엄이 두 시간 만에 끝나. 이것도 기네스북이지. 아마 세계의 외교사 중에 아, 내란을 일으켰는데 두 시간 만에 정리되는 것도, 계엄을 했는데 두 시간 만에 끝나는 것도 아마 우리나라의 기네스북 기록일 거예요. 아마 엄청난 거죠. 거기다가 또 하나, 나는 북한 공산당에만 거기 기쁨조 안마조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야, 씨발 진짜 욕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무술 유단자를 우락부락한 그 <laughs> 무술 유단자로 구성된 경호원들을 기쁨조 안마조로 타락을 시켰어. <laughs> The Republic of Korea가 아니라 The Republic of Korean 어? 마사지. <laughs> 아, 이제 북한에만 기쁨조 안마조가 있는지 알았더니 우리나라에도 기쁨조 안마조가 있었네. 안마를 하고 막, 아, 김건희 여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하면서 막 생일 파티 막 아양을 가진 아양을 다 떨고. 그러니 경호원들이 집에서 키우는 토리 이런 개새끼인지 <laughs> 사람인지 구분이 안 된다는 거 아니야. 얼마나 자괴감이 들겠어요. 아, 경호처는 해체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질 않나.
우리나라 대통령인지 다른 나라 시다바리 대통령인지 알 수가 없어. 독도도 넘겨줘. 어? 외국 침입했던 욱일기에 경례를 해. 우리나라 외교부가 앞장서서 독도는 영유권, 영유권 분쟁 지역이라고 표시를 하질 않나. 아, 기가 막히죠. 아주 전 국민이 입에 거품을 물고 있어요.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한마디만 할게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만약에 이 남한에 북파 간첩이 있다면 어느 정당으로 들어가면은 자기가 간첩이란 사실을 숨길 수 있을까요? 어딜까? 정의당? 민주당? 진보당? 조국 혁신당? 거기 가는 순간 그냥, 안 그래도 지금 민주당 억울하게, 민주당이 보수정당이죠 원래는. 근데 민주당이 억울하게 저기 <laughs> 진보네, 좌파네, 종북이네, 빨갱이네 이런 역을 엄청나게 누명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야당 쪽에, 지금 야당 쪽에 들어간 순간 좌표 찍히는 거죠. 근데 국민의힘 같은 이런 정당에 들어가면 빨갱이라는 오, 오해를 절대 받지 않겠죠. 어. 근데 한 가지 문제는 새, 어, 이 자유한국당 당 로고가 공산혁명을 일으켜서 공산국가가 된 이 공산독재국가의 어, 노동자 횃불과 똑같이 생겼다라는 거. 어, 빨간색. 왜 그랬을까요? 이상하게 자유한국당 당 로고가 공산주의자 노동자 이 혁명의 횃불로 딱 바뀌더니 그때부터 막 별나게 막 빨갱이 빨갱이 그러면서 막 문재인 보고 빨갱이 그러면서 막 욕을 하더라고. 왜? 빨갱이를 공격하면 빨갱이라고 오해를 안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더니 약간 임시적으로 어, 미래통합당이라고 딱 당명이 바뀌더라고. 그러더니 갑자기 핑크빛으로 변해. 웃기는 거는 그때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창원 지역인가요? 거기 여성 지역위원장들이 황교안 당대표였나? 앞에서 그냥 바지를 딱 까내리더니 속옷바람으로 엉덩이를 막 흔들어. 마치 숫사자한테 암사자들이 막, 어? 저한테, 어? 어? 그런, 어, 교미의 어떤 기회를 주세요. 그런 것처럼 공천구거를, 어, 바지를 내리고 속옷바람으로, 팬티바람으로 그냥 엉덩이를 흔드는 거야. 이게 짐승, 짐승이지 사람인가?
짐승이지 사람이에요? 그렇게 핑크빛하게 그냥 약간 변태스럽게 가더니 이제 일본의 어, 고쿠민노 치카라, 그게 뭡니까? 국민의 힘 하더니 당 로고가 일장기로 변했어. 모양만 살짝 다르죠? 흰색 바탕에 빨간색 그 동그라미에다가 양 자른 거. 일장기지, 일장기. 그러더니 갑자기 윤석열이 대통령 되자마자 그냥 친일 매국노의 길을 막 걷더라고. 그럼 여기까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죠. 이 정당에 대한 성분 분석이 이제 끝나는 거야. 어, 어떻게 끝나느냐? 첫 번째, 자유한국당에서 미래통합당으로 어, 이 저, 전환되는 과정에 빨갱이들이 거의 장악을 했다. 그래서 미래통합당으로 총선 치르면서 북한 최고, 북한 빨갱이, 북한 공산 독재 국가에서 꽤나 높은 권력 서열에, 있, 서열에 있었던 그 빨갱이였던, 전직 빨갱이였던 사람이 두 명이나 국회의원 배지를 달어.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딱 상식. 국회의원이 공천을 받으려면은 그 당 내에서 지지하는 당원들이 많아야겠죠. 어, 그 당원들은 누구일까요? 네, 누구일까요? 네, 빨갱이. 신분을 갖춘 빨갱이죠. 어. 그러면 미래통합당에서 이제 일장기 당 로고를 딱 바꾸면서 이제 친일 매국노가 또 결집을 해요. 그럼 국민의힘은 어떤 성격을 갖느냐? 일단 사이비 종교, 어, 하나님을 죽일 수 있다라고 말하는 목사 전광훈 목사의 그 세력, 즉 이단교, 사이비교, 어, 사탄교의 세력과 세력과 그다음에 빨갱이 세력과 그다음에 무슨 세력? 친일 매국노 세력. 이 세 가지가 어, 주요 성분이라고 우리가 분석을 할 수가 있죠. 어. 그럼 지금 대한민국의 사법체제를 부정하고 파괴하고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고 농락하고 법을 우습게 알고 대법원도 우습게 알고 헌법재판소도 우습게 알고 법원을 아예 그냥 파괴를 하고 국회를, 국회의원들을 죽이려고 하고 국회 해산을 하려고 하고, 이게 다 국회 죽이고 사법부 죽이면 그게 뭐다? 헌법도 죽이고 무시하면 그게 뭐다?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길이다. 즉 국가의 근간을 파괴해서 어, 망조의 길로 가게 만들려는 어, 그런 어, 전복 기회였다. 대한민국이 무너지기 바라는 나라가 어디다? 북한이 일단은 체제적으로 반대기 때문에 북한 어, 남한도 독재 국가가 되면은 오십 보 백 보가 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왜 얘네들이 내란을 일으켰겠어? 왜? 북한도 독재, 남한도 독재. 그러면은 야 봐라, 쟤네들도 독, 독재 국가로 됐다? 이렇게 말할 거 아니에요. 북한 주민들한테 야 대한민국, 야 웃기지 마. 민주주의 자본이 웃기지 마. 야 쟤 하는 거 봐라.
국회의원 잡아 죽이고 사법부도 무시하고 어, 국민들도 막 찢어 갈기, 갈겨버리고 막 어? 일반 유튜버들도 막 가둬버리고 독재하지 않느냐. 이 체제에 대한 우월성을 북한이 주장하기 위해서 남한의 그런 경제 성장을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방법은 뭐야? 독재 정권이, 독재자가 태어나가지고 그냥 그동안의 대한민국의 체제를 다 전복시켜버리는 거야. 파괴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북한에서 아, 북한 주민한테 그러겠지. 저 봐라, 봐라, 봐라. 한류, 한류 웃기지 마라. 지금 대한민국 어떻게 됐나 봐라. 완전히 개판됐다. 야, 북한에서는 그래도 우리는 법원이란 게 있어 하지만 남한 새끼들은 독재나 저지르면서 법원도 저렇게 파괴한다. 이럴 거 아니야. 북한의, 북한 애들이 뭐라고 했어요? 야, 우리가 더, 더 우월해. 그렇게 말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이 내란 일으킨 거는 여러 가지 이 세력이 짬뽕이 돼가지고 국민의힘 내부에 있는 빨갱이들은 대한민국을 독재국가로 만들어서 북한의 비웃음거리를 사게 만드는 환경을 만들려고 하는 거고, 체제 우월성에서 우리가 이제 밀리게 만들려고 하는 거고, 일본 세력은 친일 매국노는 뭐야? 독재자를 딱 내세워서 독재자가 지금 일본에 엄청 충성한단 말이야. 독-, 그래서 일본 극우에서 이번에 비상계엄 났을 때 그러잖아요. 독도 뺏, 독도를 뺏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이게 내란이 오래 갔으면 우리는 일본이 독도를 먹는다고 쳐들어왔을 거야. 윤석열이 이 계엄 성공해가지고 내란 성공해서 이 독재 국가를 딱 완성하잖아요. 그 순간 얘는 독도를 완전 일본에 넘겨버리는 거야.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 전광훈 같은 이 사이비 종교들은 무엇을 얻느냐? 돈을 챙기죠. 사법부가 이미 마비됐기 때문에 얘네한테 유리한 판결을 막 때리기 시작하는 거야. 법도 막 이제 이 독재 정권에 충성하는 애들한테 어 수많은 이권과 어, 금전적 이익을 몰아주겠죠. 국민들이 세금 많이 건다고 반항하면 군, 군앞발로 밟아버리면 되니까, 빨갱이로 누명 씌워서 죽여버리면 되니까. 어. 이게 바로 내란죄의 주요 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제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어, 과학적인 그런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상, 통념의 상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 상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누구나 생각할 반 이런 놓치고 있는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다. 어. 체제의 북한의, 북한이 체제의 우월성을 만반에 알리기 위해서, 북한 주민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남한을 독재국가로 만들려고 했다. 그러면 경제가 아작나겠죠? 그러면 그게 적화통일의 바로 큰 그림이에요. 적화통일. 그러니까 친일매국노하고 빨갱이들이 국민의힘이라는 그 보수정당이라는 탈을 쓰고 적화통일을 하는 기반을 만들어준 거야. 어.
그러면 여기까지 보는 순간 우리가 뭘 할 수 있다? 국민의힘은요, 친일매국노 빨갱이 독재 세력이 장악하고 있는 정당이에요. 이거는 제 말 들어보면 딱 이해가 되잖아요. 그렇죠? 대한민국이 독재 국가가 됐어 봐. 사법부가 죽, 아작이 나고 국회의원들이 죽어나가고 막 사법부, 행정부, 입법부 구분이 없어져 봐. 독재 국가지. 북한에서 뭐라고 했어? 그거 봐라. 남한 저 새끼들 다 거짓말이었다. 우리보다 더, 더, 더한 독재 국가다 하면서 북한 주민들한테 체제 우월성을 막 강조할 거 아니야. 그렇게 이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려고 했던 거예요. 북한한테 바치려고, 어? 북한과 일본에 찢어서 나눠주려고 친일 매국노와 사이비 종교와 북한 빨갱이들이 어, 담합을 했다. 그 결과가 바로 내란죄 실행이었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은 이 내란죄의 개인적인 어떤 설득은 어떻게 하느냐? 명태균이 막 나오면서 어, 야, 윤석열 너 살려면은 니들 이거 빨리 어, 어? 자각해가지고 덮어야 돼. 그렇게 이제 개인적인 사익과 어, 이 세력의 이익이 어우러져서 만든 게 바로 그 결정체가 내란죄 실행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주 중요한 그 논평을 해드리니까요. 잘 새겨 들으시고 생각을 꼼꼼히 해보세요. 제 말 하나 틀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음, 저는 항상 정확한 논평을 해요. 그래서 치우치지 않아. 난 진보 보수 뭐 우파 좌파 그런 거 치우치지 않죠. 어. 그래서 백평이야. 하얀 논평, 색깔이 없는 태극기 바탕 흰 색깔, 오로지 이 대한민국의 이익과 어, 애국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얀 도화지 위에 태극기와 어, 건곤을 딱 그려놓은 그런 하얀 논평. 어, 신뢰도 백 퍼센트. 여러분들은 제 말을 어, 백 퍼센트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또 앞으로도 이제 논평 많이 할 테니까 많은 응원 해주세요, 여러분. 저는 수익을 창출하, 창출하고 있지 않아요. 순수한 마음으로 애국 방송하고 있으니까 구독 많이 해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시고 좋아요 겁나게 많이 어, 눌러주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큰 스피커로 어, 진실을 알리는 그런 큰 스피커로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을 겁나게 많이 어, <laughs> 눌러주세요. <laughs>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